이 그림은 이제 한자경 교수님의 공적연지라는 데서 이제 그 발췌했는데요. 마음의 표층에서는 이렇게 나, 너, 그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깊은 마음에서는 내가 곧 너고 네가 곧 그고, 그래서 우리 전체가 하나가 되어 있는 그러한 상태, 그 상태가 이제 심층에서의 마음이고, 이 심층에서 내가 곧 너고 너가 곧 그고 나, 너, 그가 하나인 상태, 그 상태를 이제 주인공이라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지금 느껴지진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지만 우리가 잘 느껴, 잘 생각해보면 그와 비슷한 것이 참 많아요. 왜냐하면 우연의 일치라 말하는 것이 그거거든요. 그 타이밍에 그 일이 꼭 일어날 필요가 없는데 그 타이밍에 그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융은 이것을 이제 그 공시성, 동시성이라고 하-, 표현하는데, 이 동시성이 작용하는 것은 이 심층 마음은 하나의 마음이기 때문에 나의 마음과 사람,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우연의 일치처럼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사람이 이, 지금 이 순간에 나한테 연락을 해서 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줄 필요가 없는데 딱 그 타이밍에 그 사람이 해결을 하러 연락을 한다는 겁니다. 그와 같은 힘을 가진 우리 내면에 있는 그, 그러한 전체가 하나로서의 마음, 그것을 이제 일심으로 받고, 그것이 여래장으로 받고, 그것이 불성으로 받고, 그것을 아까처럼 얘기한 자성미타로 본 겁니다. 아미타여래는 바로 그 부분이다. 그래서 그것을 주인공이라고, 그래서 법신불의 의인화가 보신불인 것처럼, 그러니까 보신불은 상징과 표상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렇게 모든 것이 여여하게 그대로 있는 그러한 깊은 마음 자체를 그냥 이름을 붙인 거예요. 주인공이라고. 그리고 이제 그 상태가 이제 평정심 우백화가 활동하는 마음이 되고, 그래서 그 유가행 밀법 수행이기도 하고 방편을 통한 실상 체험이 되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시-, 신앙심인데, 어, 외부적인 표상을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어, 뭐 밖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다든지 밖에 있는 아미타 부처님, 관세음보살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에 있는 아주 깊은 곳에 있는 내 내면에는 누구한테나 다 부처님의 마음이 있고, 그 부처님의 마음 속에서는 내가 너고 네가 그가 되는 그러한 보편적인 어떤 무의식이 있고, 보편 무의식 자체를 이름 붙여서 주인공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살면서 순하지 못한 일이 벌어져요. 내 삶 속에서 예를 들면 급하게 돈이 나가야 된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을 때 대행스님한테 갔다면 그 대행스님은 주인공한테 몰락 맡겨라. 네 문제를. 돈이 나가야 됩니다. 주인공한테 맡겨라.
그리고 맡기고 주인공을 믿고, 왜냐하면 네 마음속에 그런 부분, 그런 큰 마음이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의 큰 마음이 있다는 것을 믿고 그 큰 마음에 네 문제를 맡겨라. 그것이 잘 안 되면 그 큰 마음이 용광로의 쇳물과 같다고 생각을 해라. 그래서 그 쇳물에 무엇인가 던지면 다 녹아버리는 것처럼 네 문제도 그 쇳물에 끓는, 펄펄 끓는 그 쇳물에 집어넣도록 해라. 그러면 그것이 녹아서 없어지는 과정을 바라봐라. 그렇게 해서 믿고 맡기고 지켜봐라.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한마음 선원이 그렇게 커지게 된 겁니다. 어떤 사람이 귀신이 들렸어요. 귀신이 들려서 왔더니 거기에 있었던 이제 어떤 보살님이 그 귀신이 들려서 온 사람한테 그 귀신이 들려서 온 사람의 주인공한테 말을 걸었습니다. 야, 주인공, 정신 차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귀신이 쫓겨나가고 제정신이 들었습니다. 왜 그게 가능하냐면 그 사람의 주인공이 내 주인공이니까요. 나, 너, 그는 하나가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하승염불이 상승염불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방편적 토대를 만든 것이 대행스님의 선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말하면 이제 호오포노포노의 정화 비슷해서 내 경험이 모두 내 업식, 다시 말하면 내 깊은 곳에 있는, 깊은 곳에서 하나가 되어 있는 그것의 반영인 걸 알아차려야 되는데, 내가 갚아야 되는 것이 꼭 내 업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 이 그림에서 보면 알겠지만 나의 업이 다른 사람의 업이고 다른 사람의 업이 내 업이 됩니다. 그러니까 업을, 업장을 조심하고 카르마의 법칙을 조심하기 위해서 내가 잘 살고 내가 살생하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살사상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 세상에 열반에 들지 못하고 부처가 되지 못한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 누구도 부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내 업만 있는 것이 아니, 아니니까 내가 무엇인가 부당한 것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내가 뭘 잘못한 것이 아닐지라도 그것은 모두가 하나의 업 속에서 온 것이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호오포노포노의 정화에서처럼 부처님께, 주인공께 모두 맡기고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취업하는 회사에 경영난이 왔습니다. 이 회사 자체가 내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게 우리 모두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들 또는 이 우주상의 우주인들까지 모두 다 합쳐서 그런 모든 우주인들까지 합친 모두의 업식의 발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드리고 그리고 맡기고 놓아버리고 그렇게 해서 정화를 하게 되고, 그러면 회사 자체가 경영난에서 벗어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업식 자체는 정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선한 씨앗이 아뢰야식에, 아뢰야식에 뿌려졌기 때문에 선한 인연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신앙심이 생기지 않으면 안 되죠. 첫 번째 조건이 믿고입니다. 믿고. 그러니까 내가 신앙심이 생기는 대상이면 다 됩니다. 주인공도 아까 법신불의 의인화라고 그랬죠. 의인화가 되는 것은 다 됩니다. 그것이 중숭선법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중숭염불에서 대상이 글이 될 수도 있고 언어가 될 수도 있고 호흡 될 수도 있고 기운이 될 수도 있고 생리현상일 수도 있고 심상에 떠올리는 부처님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됐든지 간에 내가 믿음이 가는 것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진짜로 어떤 존재, 아미타 부처님이 마음에 와닿는다. 또는 뭐 알라신이 신앙심이 일어난다. 이런 것이 일어나게 되면 그 신심을 바탕으로 그 신심의 대상한테 내 문제를 맡기고 그 내 문제가 어떻게 사라져 가는지, 어떤 식으로 변화해 가는지 그것을 지켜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됐든지 간에 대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주인공이라 예를 들었던 거는 대행스님의 케이스입니다. 대행스님은 원래 그 주인공이 옛날부터 어려서부터 말을 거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신령님처럼 말을 거는 존재, 신령님처럼이 아니라 신령님이었습니다. 말을 거는 존재였는데 대행스님의 경지가 높아지니까 그 신령님이 그 진여실상으로 바뀌면서 주인공이 됐고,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부처님이 됐고, 그렇게 돼서 이제 대행스님은 그 신통을, 그 법력을 그렇게 사용하시면서 그렇게 그 제자들도 그렇게 법력 속에서 그 법력을 통해서 삶을 순하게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상은 한마음이 됐던 또는 주인공이 됐던 또는 아미타여래님이 됐던 관세, 관세음보살님이 됐던 누가 되건 상관이 없습니다. 신심이 일어나서 내가 믿을 수 있는 존재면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첫 단추입니다. 그래서 믿고 맡기고 바라보는 것, 이 세 가지가 대행선법이고, 이 대행선법을 저는 되게 좋게 본 것이 아까 얘기한 그냥 내가 내 삶을 참 열심히 잘, 다, 잘 다루면서 살아서 그렇게 순한 삶을 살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좋습니다만 그건 정말로 어떤 면에서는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자손의 평안을 부처님께 비는 노모의 손끝에도 부처님은 내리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를 빌어서, 그렇게 빌어서 내 삶을 순하게 만들므로써 아까 얘기한 상승염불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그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주인공이 실제로 존재한다든지 그 방법만이 옳다고 믿게 되면 중승선법에서 잘못된 케이스와 중승염불에서 잘못된 케이스와 똑같기 때문에 그건 좋지 못합니다. 결론적으로는 내 마음이 아, 참 너무너무 좋다, 만족스럽다. 그래서 그냥 이 세상이 너무너무 좋다. 나는 이 세상을 더 살고 싶고 이 세상 속에서 더 나를 표현하고 싶고 이 세상을 더 적극적으로 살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게끔 만들 수 있으면 이 대행선법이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호오포노포노 정화가 된 겁니다. 정화는 아까 점정상이라고 그랬잖아요. 점차로 정화돼 가는 겁니다. 내 일생을 통해서 서서히 정화돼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서서히 정화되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할 때, 아무것도 안 하지만 명확하게 깨어있을 때, 그래서 공적연치는 공은, 공적은 비어서 아주 적막하게 고요해져 있고 영지는 그 영명스럽게 빛나고 있는 존재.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굉장히 빛나고 명료한 상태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앞부분의 공적은 정토고 뒷부분은 이제 아미타여래가 되는 겁니다. 극락정토와 아미타여래가 고요함 속에서 무량광으로서 명료해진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삶이 순해야 되는데 삶을 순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한마음선법처럼 무엇인가 내가 믿을 수 있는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을 믿고 그 대상한테 모든 것을 맡기고 모든 것에 대해서 모든 것이라고 말해서 한 번에 그냥 이거 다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하나씩 하나씩 맡기는 겁니다. 지금 경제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 해결해 주세요. 맡기고 그것이 변화해져 가는 과정을 바라보고 실제로 맡기고 바라보는 것도 있지만 내 주변 삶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 삶 속에서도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라보는 것은 내 마음을 바라보는 것도 있지만 삶을 바라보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맡기자마자는 내 마음 속에서 그것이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를 바라봤지만 거기서 이제 그와 같은 기도와 같은 것에서 나와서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내가 무엇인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오나 일어나나 오나 합니다. 내가 하나가 아닙니다. 해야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저절로 오는 것입니다. 해결책들이. 그래서 그걸 받아들여야, 받아들여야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내가 세상을 향해서 열려있다는 말을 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나가는 것, 거기까지가 저는 이 정토 불교의 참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목탁 치면서 극락왕생, 아미, 나무아미타불 극락왕생 이렇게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신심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길이 될 수는 있겠지만 실제 정토불교의 모습은 이와 같은 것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칠 수, 마칠 것 같은데요. 혹시 뭐 질문사항이 있거나 좀 더 궁금한 것이 있거나 하시면 어, 말씀 주세요.
예, 잠시만요. 예, 그러면 경험 자체를 바탕으로 그렇게 해도 가능할 겁니다. 어, 그 신심이란 것은 대상이 명료했을 때 좀 더 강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이제 그러한 신심을 낼 수 있는, 신앙심을 낼 수 있는 그런 어떤 경험이나 그런 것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이 가능해지고요. 무엇인지 모른다는 것이 알 수 없는 신이라고 그래서 그 초기 기독교인들의 전도의 방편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알 수 없는 이름을 알 수 없는 신, 솔직히 이게 위태위, 기독교적인 입장에서는 위태위태한 그런 겁니다. 이것이 영지주의하고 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일단은 그 어찌됐든 내 삶이 순해지는 것이 중요하니까 그렇게 일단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실제적 적용 방법은 아까 얘기한 것과 똑같습니다. 내가 갑자기 어, 우리 회사가 경영난에 들어왔어요. 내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서 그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그 경영난에 들어왔다 그랬을 때, 그럼 이 경영난 때문에 나는 입사하자마자 금방 잘릴지도 모르고 또는 최악의 경우는 월급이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겼으면 만약에 내가 믿는 어떤 존재가 있다면 그 믿는 존재한테 그 문제를 맡기는 겁니다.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대상이 아미타 부처님이면 아미타 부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대상이 예수님이면 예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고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맡겨놓고 내 마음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걸 바라보는 겁니다. 변화가 없으면 또 맡깁니다. 그리고 또 내 마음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마음 몇 번 맡겨서 내 마음이 무엇인가 변화가 일어나서 좀 더 편안해진다면 그럼 완전히 맡긴 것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내 삶을 살면서 그 문제의 해결에 도움이 될 만한 일들이 무엇이 있을까를 바라보고 그걸 찾고 그것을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대행선법이 됩니다. 생각이 없는 것과 명확한 것을 명확, 명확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안다는 것은 어, 예를 들면 지금 내가 여기 모니터에 수고하셨습니다라고 떠있죠. 그럼 내가 그걸 또렷하게 볼 수 있죠. 그거를. 그게 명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뚜렷하게 볼 뿐 어떤 마음도 일으키지 않고 있다면 그러면 생각이 없이 내 정신이 활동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내 정신이 하나로 일심으로 집, 집중이 되어 있으면서도 무엇인가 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것이 이제 그 명료하게 깨어 있으면서도 고요한 상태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올바르게 되는 것인데 그것은 결과로 일어나게 됩니다. 결과로 일어난다는 것은 그건 수행해서 되지 않아요. 기도해서 되지 않아요. 어떤 걸로 되지 않아요. 그것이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내 삶이 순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날카로움이란 것은 내가 삶이 하루가 순해지면 하루가 날카로워집니다. 그러면 이게 날카로워지면 내가 순하게 살 수 있는 요령이 생깁니다. 이것이 계정의 산물화학이 돌면서 점점 더 맑아져가는 길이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돈오가 옵니다. 아, 내 인생이 참 좋다. 만족스럽다. 그러니까 나는 이 세상을 좀 더 느끼고 살고 싶어. 이렇게 열정적으로 그 삶에 대해서 평화롭게 대할 수 있는 그러한 만족스러운 상태, 그 상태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이 하지 않고 그 멍하게 있지 않으면서도 생각을 안 하는데도 명료해지는 상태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얘기했잖아요. 이것은 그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봐야 돼요. 내가 지금 평화롭게 살고 있는가, 순하게 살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걸 자꾸 이것이 이건가요? 저건가요? 하면 아까 탐, 진, 치, 만, 의 중에 의심이 들고 있는 거예요. 전가기도도 같게 볼 수 있습니다. 방법론으로만 본다 그러면. 그리고 모든 것이 신의 탓이 아니죠. 모든 것은 신의 탓이 아니라 신이 인간으로 와서 자신이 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죽었기 때문에 정한 사람들은 그 죄의 탕감을 받았다라는 것이 전, 전가기도의 본래 뜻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 죄가 있을 때 어, 그때 내가 선택받은 사람이라면 그때 이미 죄사함이 일어났으니까 그것을 맡기겠습니다 할 수 있다는 것이 전가기도의 정확한 의미가 되겠죠. 하지만 기본적인 구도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무엇인가 어떤 상태, 어떤 의식 상태, 그걸 생각해서는 안 돼요. 그것은 절대로 선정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이 자꾸 체크를 하는 순간 계속 의심이기 때문에, 체크하는 것은 의심이기 때문에 그것은 탐진치 만이가 일어나고 무조건 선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어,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